금요일 문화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스튜디오에 굿모닝 OBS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김선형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김선영입니다.
어, 지난주에 저희가 제가 얘기했었던가 이제 시그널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앞 프로그램 앞 내용과 뒷 내용이 이게 아니었기 때문에 예, 안 바꿔도 오늘은 됐을 것 같은데 바꿔하셨나요?
네. 네네. 그래요?
예.
<laughs> 마침 오늘 시그널 음악으로 발레곡 선곡했는데 발레 소개해 드릴 거라서 예, 예, 겸사겸사 바꿨습니다.
음, 네. 어, 그럼 앞으로 이제 계속 어, 이걸 쓰게 됩니까?
어, 고민을 해보고 오늘 반응을 보고서 결정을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발레와 관련됐다는데 어떤 발레 준비하셨나요?
예. 네네. 아, 십이월이 되면 발레 팬들한테는 호두까기 인형 시즌입니다. 예, 크리스마스에 호두까기 인형 잘 어울리는데 그래서인지 티켓 전쟁 매진 사례, 그러니까 티켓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라는 말이 많이 나올 정도였는데요.
음. 음.
저는 미리 좀 앞당겨서 어제 저녁에 보고 왔고요. 보고 나서 원고를 쓰는데 아, 이게 꿈길을 걷는 것 같이 몽롱하더라고요.
네.
감동이, 여운이 되게 많이 남았고요.
음.
음, 매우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관람하고 나서.
예.
음.
어, 호두까기 인형.
사실, 예, 네, 사실 저 발레랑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예. 저요?
예.
어.
발레, 발레리노 분들이 이제 주요 배역이 다들 왕자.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저는 왕자라고는 안 어울리고 아, 해본 적이 있네요.
<laughs> 음.
제가 그 이십 대 초반에 뮤지컬 배우를 잠깐 했었는데 그 배우들은 발레 그 트레이닝을 필수적으로 받습니다.
아, 네네. 음. 아, 그렇군요.
어, 타이즈 입었던 기억이 갑자기 스치면서 어, 굉장히 민망한 지금 생각이 너무 오래전 얘기라.
저, 음. 타이즈도 입으셨어요? 아니, 예, 뭐 예술적인 선이 돋보이는 거니까.
네. 아, 제가 그 좀 세 달이었어 갖고 어릴 때 그게 살짝 컴플렉스였는데 막상 또 그거 할 때는 타이즈가 잘 어울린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도 같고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네. 아, 네.
이 저희 그 아나운서 또 언론인들한테는 이제 시험 볼 때 항상 이 호두 깎이냐 호두 깍이냐 뭐 이런 거 갖고 어, 논쟁도 하고 시험 문제도 나오고 이랬었는데 예, 호두 까기가 어, 아마도 제 기억에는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호두 까기. 네. 네. 네.
예. 자, 오늘 십이월에 어울리는 호두까기 인형. 음, 어, 많은 분들이 뭐, 어, 호두까기가 십이월에 왜 유명하지? 예, 크리스마스 시즌에 왜 호두까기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 같아요. 저도 살짝 그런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예, 가장 큰 이유가 작품 배경 자체가, 그러니까 시점이 크리스마스 이브 밤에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
여기에다가 차이콥스키의 음악이 정말 결정적으로 너무 환상적이고요.
예.
어, 씨에프나 영화나 어디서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친숙하고 환상적인 선율이 계속 흐르고, 무엇보다 이 작품이 이제 발무, 발레를 잘 모르는 분들이나 어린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동화 같은 줄거리고, 그래서 입문하는 데도 참 좋은 작품입니다.
음, 네.
연말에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종합 선물 세트다.
뭐 그런 공연이고요.
네.
그러니까 어, 발레 공연하면은 워낙 춤도 아름답지만 무대 세트가 시시각각 변하면서 마치 마법의 무대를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실제로 뭐 여러 장르 중에서도 발레를 실제로 보면 완전히 빠져드는 그런, 실제 보면 더 좋은 그런 게 발레 공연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도 한 십, 꽤 오래됐군요. 한 십사, 오 년 전에 공연을 통해서 당시에 굉장히 그 유명한 그 팀이 뭐 내한했다고 했을 때 본 거, 어, 봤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볼쇼인가요? 네네.
근데 지금 다시 떠올려 봐도 이게 사실 그 무용이나 발레란 것이 대사가 있거나 가사가 있지가 않다 보니까 볼 때는 뭐 그렇게 이해를 하는 듯 하면서 자주 안 보면 아, 무슨 내용이었지?
음. 그렇죠.
이렇게 잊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어.
사전에 그래서 조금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자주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렇습니다.
어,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지는지 직접 보면 또 어떤 매력을 느끼게 되는지 들어보도록 하죠.
예, 호두까기 인형이라는 제목은 누구나 다 알지만 줄거리를 사실 말씀하신 대로 보고 나서도 잘 까먹는다.
예.
워낙에 심플하기 때문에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이야기는 가-, 단순합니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크리스마스 이브에 떠나는 환상의 꿈속 여행입니다.
음.
그래서 주인공 소녀인 클라라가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에서 대부에게 호두까기 인형을 선물을 받으면서 신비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모두가 잠든 밤에, 그러니까 클라라의 꿈속에서 생쥐 군단이 습격해 오는데 이걸 호두까기 인형이 병정들과 함께 생쥐 대왕을 물리치고 마법에서 풀려나 왕자가 됩니다.
음.
그래서 왕자님으로 변신하게 되고, 어, 변신한 왕자는 위험한 순간에 생쥐에게, 그러니까 생쥐대왕에게 물건을 클라라가 던져서 이렇게 생쥐대왕을 물리치게 해주거든요.
네. 네.
감사의 표시로 함께 여행을 떠나는데, 그러니까 눈의 나라를 거쳐서 과자 나라로 데리고 가서 환상적인 축제를 즐긴다라는 줄거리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 작품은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와 함께 차이콥스키 하면 떠오르는 작품이고요. 어, 제가 그 실제 무대를 보면 사실 제가 발레 수석 무용수 분들 인터뷰를 남녀 각각 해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 비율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예. 얼굴은 조그맣고 다리는 정말 길고 특히나 인상적인 것은 이제 남자 발레리노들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와, 남자가 봐도 저게 얼마나 그 하체 운동과 아니면 트레이닝을 했길래 그러니까 이게 중심을 딱 잡아주고 턴을 하기 위해서 최적화된 근육들.
작고 다리는 정말 비현실적, 정말 길고. 네. 네. 어, 완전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인제 리프팅을 하면서 상대의 배우를 안정적으로 예예 하니까 전체 전신 자체 다 어 저 엄청난 근육 예예.
예. 들어 올려야 되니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아, 다리 길이도 길고 훌륭한 신체 조건을 갖춘 무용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는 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대 역시 비현실적으로 아름답고 장면 전환도 정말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싶을 만큼 그러니까, 어, 마법처럼 이루어졌다 보니까 동화책 속에 들어온 기분이 듭니다.
네. 음.
그래서 차이콥스키 호두까기 인형은 천팔백구십이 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마린스키 극장에서 초연이 됐고요.
예.
백삼십삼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크리스마스를 대표하는 발레로 전 세계 관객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아하고 화려하고 그리고 주인공 클라라와 호두까기 인형이 변신한 이제 왕자의 그 이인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한민국 최고의 기량을 갖춘 무용수들이 펼치는 공연을 보고 왔는데 기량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 정말 몰입하게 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음. 네. 자, 호두까기 인형의 에, 공연의 명장면들 많을 텐데 그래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발레 씬을 꼽는다면요?
음, 보통 군무하고 이제 그러니까 주인공들의 춤을 하나씩 좀 소개를 한다면 군무에서 일막 엔딩 장면에 이제 과자의 나라로 가기 위해 눈의 나라를 거치는데 눈송이 왈츠가 펼쳐집니다.
네. 음.
이 왈츠는 어, 백조의 호수에 뭐 백조 군무나 이렇게 손꼽히는 군무가 있는데 발레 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군무 중 하나로 손꼽히는 발레고요.
예. 음.
정말 환상적입니다. 무대 위로 하얀 눈이 펑펑 쏟아지는 연출 가운데 스무 명 넘는 무용수들이 눈송이 요정이 돼서 춤을 추고요.
음.
이런 대형이 각, 뭐, 변-, 변화하는, 호흡 맞춰서 변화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면은, 보시면은 지금 어, 발레복이랑 무대 자체가 동화 속 같잖아요.
네. 그러네. 저 배경 자체 색감과 눈이 내리는 장면이 마치 그 반짝이는 어, 별들인 것처럼, 그리고 하얀 옷을 입은 그 무용수들의 모습들이 어, 흡사 그, 예, 예.
네, 네. 예, 예. 네, 푸른 배경에. 예.
그 백조의 호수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
네네. 그래서 엄청나게 아름답습니다.
음.
그래서 눈을 뗄 수가 없고요.
예.
어, 장관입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소개를 하자면 이막의 클라이막스 부분이 클라라와 왕자의 이인무 부분이 있는데 음악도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음악을 좀 틀어드릴 텐데 그랑 빠드되라고 하거든요.
네. 예.
이인무 어, 이고요. 남녀 주인공이 보여주는 고난도 리프트와 회전 동작까지 이제 볼 수 있는데 아, 사람의 몸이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어떤 절정적, 절정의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음, 세종문화회관 무대 앞에 오케스트라 자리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실제 어제 공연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 주요 발레단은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실제 어, 공연에서 합니다.
네.
그래서 음악이 너무 훌륭했어요. 음원이 아니라 직접 연주라서.
음, 음.
그래서 차이콥스키가 선사하는 드라마틱한 선율을 매 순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감동의 깊이를 더한다. 예, 예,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네. 예. 지난주 이제 클래식 저희가 이제 어, 베토벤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뭐 차이콥스키 이야기 하니까 어, 갑자기 그 격앙돼서 제가 이 부에 전해드렸던 정치권 소식을 싹 잊을 만큼 <laughs> 굉장히 감성이 무르익는 그런 어, 사 부가 아닌가 싶은데 우리 무용수들의 실력, 뭐 앞서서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 통해서 이제 주인공들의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외모뿐만 아니라 어, 실력이 굉장히 환상적이다.
네네. 네. 네. 예, 아. 네네. 네. 네.
어느 정도 수준이던가요?
네. K-발레가 또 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네.
지금 그 우리 무용수들 수준이 세계 최정상급 수준인데요. 대표적으로 유니버설 발레단의 강미선 어, 발레리나 같은 경우에는 국내파입니다. 국내에서만 활동을 했는데 기억하시는 발레 팬들이 많아요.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전에 그 무용계 아카데미상이라고 불리는 상이 브누아 들라당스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춤의 영예 라는 상이 있습니다.
네. 예.
최우수 여성 무용수상을 받았어요.
오.
그래서 불혹이 넘은 나이인데도 지금 여전히 완벽한 테크닉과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무대를 장악하고 있고 이번 호두까기 인형에도 출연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임선우 발레리노 같은 경우에 그 한 해 동안 최고의 남성 무용수에게 주는 어, 국내 당세르 노브르 고귀한 무용수상이거든요.
음, 음.
그걸 수상을 했고 파트너인 전여진 발레리나는 신인 발레리나 상을 받아서 두 사람의 호두까기 인형을 이번 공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번 시즌에서.
음, 음.
그리고 중력을 거스르는 고공체류, 뭐 표현력, 예술성, 정말 세계 최정상급 무용수들이 가지고 있는 것인데, 어, 이들이 펼치는 발레 공연을 해외 나가서 보시는 것만큼 국내에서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수준입니다.
네. 음. 네. 그 저희 세대라고 하면 뭐 이제 예전에 이제 대한민국의 발레리나 중에 강수진 발레리나 있었잖아요.
네네.
그분들 이제 사십 대 거쳐서 이제 오십 대까지 제가 알기로는 초반까지 활동을 네, 단장 현업에서 이제 발레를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 앞서서 또 공교롭게도 같은 강씨인데 강미선 씨도 어, 사십 대인데도 무르익은 그런 실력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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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립발레단 단장이시죠? 네네네. 네. 유니버설 지금 예. 브누아 드 라 당스의 상을 받으셔서 국내파로 순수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예, 사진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은 정말 어, 발레리나다 딱 긴 목에 강한 쇄골을 드러나는 그 사진도 되게 인상적이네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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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그렇고요.
네.
손끝까지, 그러니까 서양인의 체격보다는 동양인의 핸디가 있는데, 예, 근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포즈가 가장 아름답게 보일지를 매 순간 항상 고민하고 어, 연습도 엄청나게 합니다.
음. 어쩔 수가 없죠. 예. 음. 네. 대단합니다. 네. 뭐 강수진 씨의 그 발이 옛날에 화제였죠. 발이 정말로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그러니까 뭐 그런 고난의 시간이 결국엔 저런 장인에 가까운 멋진 무대를 만들어내는 거 아닌가.
네. 네. 네네. 네. 예, 연습 끝나고 아프지 않으면 내가 오늘 연습 잘 했나라고 의구심을 갖는다고 혹독하게 단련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음.
존경스럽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이제, 음, 무용수들에 따라서도 그렇습니다만은 호두까기 인형 자체는 발레단마다 버전이 조금 다른 걸로 유명합니다.
네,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 마린스키 버전은 러시아 황실 발레 특징인 세련미, 정교함, 화려함, 고난도 테크닉을 감상하기 좋고요. 어, 이번 그 서예안, 어제 본 서예안 발레리나 이동탁 발레리노 주역이 펼친 아름다운 공연이 어, 마린스키 버전이었고, 국립발레단 같은 경우 볼쇼이 버전인데 웅장하고 역동적입니다.
예.
일막에서 호두까기 인형을 어린 무용수가 연기해서 귀여움을 주고 아기자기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골라보면 된다는 얘기는 다 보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다 보면 좋죠.
예. <laughs> 예.
예, 어제 공연 보고 나서 또 보고 싶다, 다른 무용수 공연으로 하고 어린아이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어.
제 옆자리에서.
어, 저도 간만에 한번, 어, 호두까기 인형, 어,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음.
아직 크리스마스 전이죠. 다음 주 목요일인데 공연 쭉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표를 구하지 못한 분들 공연 일정과 관람 팁 짧게 전해주시죠.
어, 관람 팁 하나 드리자면 발레 대사가 없지만 마임이라는 몸짓 언어가 있습니다. 양손을 가슴에, 왼쪽 가슴에 모으면 사랑합니다.
음, 음.
이런 마임 언어들 조금 보고 가시면 네, 더 감동이 더하고요.
그렇겠네요. 예.
어, 발레 공연 쭉 이어지는데 그 아까 소개해드린 강미선 발레리나 콘스탄틴 노보셀로프 부부 무용수거든요.
음, 음.
환상적인 페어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면 좋을 것 같고, 관심 있으신 분은 월요일 보통 공연이었고 주말이나 크리스마스 당일표가 매진일 거기 때문에 만약에 매진이면 평일에 어, 자녀분 데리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의 문화 감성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문화 구십구 점 구 김선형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